아무래도 이 질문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로봇 수술은 비용이 많이 비싸지 않나요? <laughs>
맞습니다. 하지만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최소 침습 수술의 정점, 로봇 수술. 10배 이상 확대된 시야, 사람의 손을 뛰어넘는 정교함, 최소한의 흉터. 만약 이 혁신적인 기술이 인공망의 위험성은 완전히 배제하고 강리페어의 장점과 만난다면 어떨까요?
네, 병원장님, 오프닝 영상이 정말 인상적인데요. 이 영상에서 나왔던 것처럼 강리페어 수술이 로봇 기술과도 함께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강리페어의 다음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바로 로봇을 이용한 무인공망 탈장수술, 즉 로봇 강리페어 수술입니다.
그렇다면 기존 로봇 탈장 수술과 비교했을 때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가요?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역시 인공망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기존의 로봇 탈장 수술은 복강경 인공망 탈장 수술의 한 종류일 뿐이라서 인공망 후유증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죠. 하지만 저희가 개발한 로봇 탈장 수술법은 로봇의 장점만을 극대화하여 인공망을 쓰지 않는 강리페어의 핵심 원리를 구현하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수술입니다.
네, 그럼 병원장님, 로봇을 이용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더 좋아지나요?
로봇 수술은 의사가 10배 이상 확대된 3D 영상을 보며 수술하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신경과 혈관까지 선명하게 구분하여 보존할 수 있고요. 또한 사람의 손보다 움직임이 더 자유롭고 손 떨림이 없는 로봇팔을 이용해서 좁고 깊은 공간에서도 훨씬 더 정교하고 완벽한 봉합이 가능합니다.
네, 로봇의 정교함으로 건강한 조직을 찾아 더욱 완벽하게 봉합하고 신경 손상 같은 후유증은 최소화한다니까 정말 꿈의 수술이 현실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로봇 강리페어 탈장 수술은 환자분들에게 더 빠른 회복과 더 나은 장기적인 결과를 제공해 드릴 것으로 약속드립니다.
네, 이번 시간엔 로봇 강리페어라는 새로운 개념에 대해 시청자분들의 질문이 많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시리즈 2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로봇 강리페어 탈장 수술은 누구나 원하면 받을 수 있는 수술인가요?
네, 물론이죠. 이미 로봇 스포츠 탈장 수술 등 원하시는 분들께는 세계 최초의 새로운 혁신인 무인공망 로봇 강리페어 탈장 수술을 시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질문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로봇 수술은 비용이 많이 비싸지 않나요? <laughs>
맞습니다. 그게 좀 문제인데 로봇 수술은 기존 수술에 비해 비용이 높은 편인 것은 맞습니다. 수술에 사용되는 일회용 소모품 비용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이죠. 하지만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로봇 수술로 얻는 장점이 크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참고로 실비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어 실제 부담은 생각보다 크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네, 그럼 로봇 강리페어도 국소마취로 가능한가요?
통상 전신마취로 시행하는 기존 로봇 수술과는 달리 로봇 강리페어는 정맥 수면 마취 상태에서도 수술해 드릴 수 있고요. 전신마취에 문제가 없는 건강한 분들은 원하시면 전신마취로도 가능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병원장님, 이제 기존 강리페어 수술은 없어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기존 강리페어 수술은 그 자체로 매우 뛰어난 완성형 수술법입니다. 특히 수면 마취마저 부담이 되어 국소 마취로만 수술해야 하는 환자분들에게는 대체 불가능한 최적의 수술이죠. 로봇 강리페어는 환자분의 선택폭을 넓히는 추가적인 옵션이자 인공망의 폐해로부터 환자를 지키는 강리페어의 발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인공망 시대를 넘어 이제는 로봇을 통해 자가조직 수술의 정점을 향해 나아가는 강리페어의 미래가 정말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총 9편에 걸쳐 함께한 탈장 마이스터 강윤식 시리즈 2, 인공망 없는 수술의 시작부터 발전, 그리고 미래까지 짚어봤는데요. 여러분께도 새로운 탈장 치료의 기준이 잘 전해졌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시리즈 3에서는 스포츠 탈장에 대해 아주 자세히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탈장 마이스터 강윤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소중한 이야기를 들려주신 기쁨병원 강윤식 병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강윤식입니다. 인공망 후유증과 재발 걱정 없는 탈장수술, 그건 바로 강리페어 수술입니다. 강리페어는 재발률 0.1 내지 0.2%, 수술 2년 후 불편감 0.5%로 매우 우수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유럽에서도 찾아오는 세계 최고의 탈장수술법을 기쁨병원에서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쁨병원에서는 로봇 수술의 장점은 살리고 인공망 후유증은 차단하는 새로운 무인공망 로봇 강리페어 수술도 준비하여 여러분의 선택의 폭을 넓혀드리고 있습니다.